지금 저희 거 이제 삼월 달에 심을 고추 모종이 크고 있는데요. 와, 올해 그 비가 안 와가지고, 야, 이거 크는 속도가 엄청 느리네요. 지금쯤이면 한 뼘 정도 컸어야 되는데, 와, 올해 정말 안 크네. 이거 올해 날씨가 어떻게 될랑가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열선 깔아놨으니까는 잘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야, 뭐해?
어, 어서 와. 물 주고 있다.
모종 물 줘?
어. 야, 오래간만에 온 게 고추 어찌냐? 크긴 크냐?
어, 잘 자랐네.
나는 맨날 봐서 그런가 안 큰다.
어? 잘 자랐어.
잘 자라게 보이냐?
어.
야, 저 지난번에 우리 저 상추 심은 거 그거 한번 가, 가봐.
음. 한번 봐야겠네.
어, 한번 가, 봐봐. 얼마 컸는가. 응. 이제 고추야 잘 자라거라. 안 자라면 나한테 혼난다. 잘 자라라.
야, 잘 자라고 있네. 여기도 물 줘야지.
어?
여기도 물 줘야지.
야, 그럼 주야 지금 주러 가.
무슨 상추인가 모르겠어. 여기 이건 알겠다. 이거 적사 꽃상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침에 내가 물을 한번 줬어, 주기는.
이거 물이 이렇게.
너도 이제 농구 다 됐구나.
이거 취나물이야?
아우.
아, 아욱 아욱. 어? 아욱국 끓이면 된장 넣고.
그렇지, 끝내주지.
어, 살살 녹지.
이거는 너무 좀 배기 심었나 봐. 응?
음, 여기는 촘촘하네.
어, 아니. 여들여들이 지금 만날 것이다, 지방. 비빔밥이라 생각해, 비빔밥이라.
그러니까 아무 맛도 안 나.
당연히 안 나지. <laughs> 뭐 양념이 됐겠어, 어디 됐겠어.
<laughs> 아니, 만날 거야. 만나, 만나겠다고. 비빔밥을 해야 만나지.
인자, 인자, 하루가 다르게 클 것이야, 이거.
음, 이제, 이제 봄이니까 따뜻하니까 금방 가지.
확실히 바깥에 나오다 여기 오니까 좋지, 파릇파릇하니까.
음.
야, 오늘은 그 뭐지? 이거를 해 먹으면 좋긴 한데, 이거는 아직은 좀 먹기가 아직은 조금 일러.
어, 어, 저 더 있어야지.
어, 이 오늘은 또 우리 친구를 위해서 또 맛있는 거를 제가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뭔가 너 모르지, 아직은.
응.
이따 또 이따 보면 알아.
어, 깨따하게 해주는 거 다 맛있지.
날로 요리 솜씨가 날로 늘어나지.
어, 어, 우리는,
그지? 너도 그 인정하지? 어.
어, 뭐 실패율도 없고, 어, 뭐 만들기만 하면 다 맛있네.
그지? 가자. 오케이. 자, 오늘은 임실농사꾼에서 처음으로 만드는 불낙전골. 처음 만들었잖아.
처, 처음이, 처음이, 응.
우리 처음이잖아. 또 우리 또 이거 실패 없는 불낙전골 맛있게 만들어봐야지.
실패할 수도 있어. 처, 처음이니까.
아니야. 우리는 그렇게 안 해, 이제.
거기다가 좀, 어, 어, 그냥 불낙전골이 아니고 얼큰한 불락.
얼큰한 불낙전골. 소고기, 소고기 엄청 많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소고기가?
빨리 먹자. <laughs> 아, 콩나물부터 깔았어야 되는데.
벌써 실패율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것도 빠진다. 버섯, 이것도 버섯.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다 넣어도 돼?
다 넣어도 돼? 어.
안피, 안피 결혼하면 우리가 해주자.
어, 안피 결혼하면 우리가 저 불낙전골 상 차리면 되겠다.
그지? 한 오백 인분.
몇 인분?
오백 인분. <laughs>
야, 야, 천이야, 너는 너 결혼할 때 몇 인분 했어 그러면?
나?
어, 나 나는 불낙전골 했다.
아, 나는 뷔페였어.
아, 뷔페였구나. 안피는 언제 결혼할겨?
나는 이천이십구 년.
이십구 년?
어.
몇 년 남았냐? 오 년 남았냐? 예, 예? 그러면 어, 그러면은 어, 오늘 이거를 만들어 봐가지고 복습을 몇 번 한 다음에 이십구 년이면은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되겠다.
결혼을, 결혼을 하겠다네, 그래도. <laughs> 우리 이거 제대로 준비해야겠다. <laughs> 어. 그럼 식사 대접은 불락으로 하자, 안피야.
살아나 있어.
어? <laughs> 뷔페 같은 거 하지 말고 <laughs> 살아나 있어. <laughs>
<laughs> 자기 안 간다 소리는 안 하고 마이.
뭐야, 세발낙지야?
세발낙지 같진 않은데.
야, 뭔 세발낙지 발이 여덟, 여덟, 여덟 개나 되고만.
세발낙지 같은데?
그 세발이 아니잖아.
그 세 발이 아니라고.
아.
<laughs> 발이 세 개네 세발낙지야. <laughs>
당면도 좋고. 그다음에 청, 어, 저거 청경채.
뭐. 야, 이거 벌써 딴 거야?
어, 너무 따갖고 온 거다가 얻어왔어.
그래요?
어.
우리가 심은 건 아직 안 났어?
자, 야, 아까 물 주고 와, 물 주고 왔어.
야, 알아.
한 번은 물 안 줬지만 안피. 어?
다음 주에 내가 줄게, 일찍 와서.
다음 주에.
뭐지? 빼고. 응, 앞이야.
무엇이?
이거는 거 봐봐.
응?
이거는 거 봐봐.
응, 그렇다.
됐어?
응, 야들, 야들.
자, 됐어. 이제 이, 됐다. 먹자.
얼큰한 불낙전골 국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우, 딱 좋아.
딱 좋아?
어, 살짝 얼큰하면서. 아, 해장이다, 해장.
거시기도 되겠어? 어?
어, 우리가 오백, 오백 인분 준비해도 되겠어.
응.
<laughs>
<laughs> 오백이면 준비 되겠어?
응.
딱 좋아?
응. 딱 좋아하는 건우가 잘 가는 호프집이야.
딱 좋아라는 이름이?
어. <laughs> 어, 그거 살아.
그런 데도 있어? 아, 그래요?
집 앞이라.
음, 아, 딱 좋네.
아, 오백 인분 콜. 예? 전이야.
아, 충분해. 이 맛이면 충분해.
오백 인분. 아, 한 잔 먹어야지.
아, 나, 나.
아, 그래? 소주각이야? 나 해장인데? <laughs> 해장술이야?
이 전골에 또 술 안 빠지면 안 되잖아. 빠지면 안 되잖아.
어, 전달.
어? 잔이 커졌네.
어? <laughs> 원래 이 잔이야, 보통. 우리 것만 잔이 작아진 거지. 자,
자, 해장술입니다.
어, 해장술.
해장술. 이거 딱 한 잔만 먹어.
<laughs>
아, 딱. 전골에 먹은 게 끝나네.
우리 큰일 났다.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예요?
아,
응? 응?
야,
콩나물 들어서 그런가 시원하다.
시원하면서 매콤하면서.
우리는 댓글이 음. 아, 여기다가 멋을 더 내야지 그렇겠지요 막 이런 댓글들이 많은데 자꾸 완성이 돼버리면은 음. 댓글이 많이 안 달리면 어떻게 하지? 그때는 어떻게 해요?
이제 좀
뭐, 아무나 너.
아무
살짝 살짝 부족한 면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제 완벽해서 큰일 났다.
오늘은 부족하잖아. 미나리 안 들어갔잖아.
미나리?
응.
안 들어가 맛있는데?
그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나는 우리 형이랑 친, 저 옛날에 구십 몇 년대 결혼한 사람들은 불낙전골을 다 하잖아. 갖고 그때는 그, 그 친척들은 하는 것이 이게 불낙전골 한 상에 얼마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손님들 오면 네 명씩 딱딱 앉혀야 돼.
그지?
네 명씩.
근데 친구를 둘이 오면 둘 앉다가 오면 막 절로 가라고 막 그러잖아, 막.
어, 너 그거 했지? 어, 그러면 둘이 앉아 먹고 있어.
부담 끼하고.
그러면 옆에 사람들 붙여가지고 계속 먹으라고 하잖아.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하고 많이 먹잖아.
그지?
<laughs> 자리 채우니까.
어, 이게 아는 사람들은 네 명이서 즐겁게 먹는데 모르는 사람 앉으면 <laughs> 이것만 막 얼른 먹고 가야 돼. 그래서 나는 옛날에 내가 그 경기도 생활할 때 이해를 못했던 게 하나 있었어. 왜 장가가 나면 야 국수 언제 먹어? 막 그랬잖아. 그래서 국수를 왜 먹지? 이랬거든. 그때 알고 봤더니 경기도는 국수를 주더만.
어, 건, 경기도 국술이야.
그지?
강원도도.
음. 그래서 국수 언제 먹어? 그럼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 불낙전골 언제 먹어? <laughs> 이제 안피는 이제 뷔페 언제 먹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아마 지역마다 다 다른가 봐. 여러분 살고 계신 데는 결혼하면 옛날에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는 뭘 드셨나요? 얘는 부, 뷔페, 저는 불낙전골, 얘는 불낙전골 예정. 그지?
너는 시골에서 있는 게 정말 좋지. 난 전주에서 했으니까 뭐야 뷔페 주고. 안 그래? 맞지?
야, 결혼, 결혼식 전주에서 했겠지.
아니, 관초했었어.
간천서 있어.
아, 그래?
<laughs> 너도 있었지? 나 결혼할 때?
어, 그만 있었지.
응, 있었지. <laughs> 맞아.
필요는 했다. 너도 팝에서 했던가?
아니요. 사선대 단란주점에서 해서.
달라진 점이 있었는데?
뭐 말이 단란주점이지. <laughs> 말은 거창했어 옛날에는.
좀 말아.
응. 야, 안마, 음. 아따 물고기 좋은 게 그냥.
아, 그 전골 먹으니까 막 땀이 나네.
파, 파, 응. 땀난다, 땀나.
땀나. 뭐 밑밥, 밑반찬 없어. 밥 한 공기 쭉 먹어버리는 거야.
그냥. 누구 고춧가리?
대짜약 명품 고춧가루.
아직도 조금 남아있습니다. <laughs>
아, 팔, 팔 수도 있는 게?
음, 조금 있어.
음.
더 먹어.
이 전골 좀 쫄아야 더 맛있어. 희한해.
자, 이거, 이런 게 네 취향이지.
응.
안피. 야, 땀난다.
땀이 퐁퐁 나.
아우.
솥뚜껑 백 개만 준비하면 된다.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아. 야, 속이 다 시원하다. 좋은 재료와, 예?
어.
그 다음에 분위기, 그지? 그 다음에 좋은 친구들. 안피나, 상추들이나, 응?
와.
천이나, 이렇게 좋은 친구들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먹는데 집중이 돼버리네.
<laughs> 진짜 여기, 여기에 집중됐어요. <laughs> 자, 우리 지난번에 그 안피하고 천이하고 같이 상추, 쑥갓, 아우, 그 다음에 청경채 하고 이제 그걸 크는 걸 한번 봤는데요. 이제 날이 푸개지니까는 크는 속도가 빨라지네요. 이제 다음에는 그, 그거 한번 해서 비빔밥.
비빔밥은 꼭 먹어줘야 돼.
야, 소뚜밥 비빔밥도 괜찮을 것 같다, 그지? 음. 다음에는 또 그걸로 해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어, 요리, 맛있는 요리도 해먹으면서 이렇게 즐거운 대화도 가졌고 했습니다. 우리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이거 정말 비주얼 괜찮고 음식도 괜찮고.
음, 안피 계속 먹어.
어, 너도 먹어 이제. <laughs> 계속 먹어. 처음이야.
응.